반갑습니다. 챔질하는 힘센 오빠 힘센입니다. 오늘은 제가 통영권으로 출조를 하게 됐습니다. 여기는 이제 통영 쪽에 어디냐면 요즘 많이 핫한데 통영 등대 낚시공원이라고 지금 제가 오게 됐고요. 1km 정도 자전거를 타고 왔더만 뜻밖의 운동이 되네요. 자, 이렇게 제가 요 자리는 이제 사람이 없는 자리로 일부러 좀 와서 지금 이제 채비를 해서 수심 체크부터 하고 이렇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대답. 사람들이 저기 중간쯤에 다 몰리네요. 저기가 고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조상님들 낚시하시는데 방해가 되면 안 되니까 한쪽 구석으로 왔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하다 보면 감시가 저한테도 오지 않겠습니까? 여기는 그래도 이제 관리인이 있어서 그런가 되게 환경이 깨끗해요. 여기 쓰레기도 다 몰아져 있고. 아무래도 여기 앞에 수심을 재어 보니까 여기 발 앞에가 대략 한 8m에서 8m 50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와서 멀리까지 온 만큼 감성돔 얼굴을 꼭 보고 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사용하는 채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드 15530대 릴 3000번 릴, 원줄 floating 2.5호, 목줄 1.5호, 어신찌 5B, 수중찌 순간수중 달았습니다. 마이너스 5B. 자, 도래 밑에 자, 목줄 4m 정도 달고 바늘 감성돔 바늘 3호 이렇게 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힘센. 자, 오늘 밑밥 블렌딩은 크릴 5장, 파우더 2장, 암맥 5개 이렇게 블렌딩을 했고요. 사용하는 미끼는 지금 오늘 민물새우랑 영단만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도 혹시나 잡어가 많을 것 같아서 일단은 그렇게 두 가지를 준비해서 일단 감성돔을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높아갖고 뜰채질 하기도 참 애매하네요. 사람이 없는 데로 왔는데 또 깡이 아닐까 모르겠네요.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입질이 없는 것 같아요. 미끌림이네. 아, 미끌림이네. 오늘 근데 바람이 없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바람이 있네요. 여기는 근데 잡어가 없는 것 같아요. 민물새우 넣었는데 녹지를 않네. 감성돔아 나와봐라. 감성돔아 나와봐라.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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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방금 뭐가 입질 건드렸는데 입질 한번 받긴 받았거든요. 요 쓰레기 날리고 난리 났는데 바람이 세질려나? 그래야 되면 안 되는데. 오, 바람 너무 센데 이거. 생각보다 바람이 센데 이거 큰일 났는데. 자리를 옮겨야 되나? 또 내가 왔다고 또 바람 이래 부는 거 봐라. 아, 진짜 돌아피겠다. 오늘 그래도 갯바위가 아니라서 간편하게 왔어요. 운동복 입고 운동화 신고, 예, 낚싯대는 다 들고 이렇게 왔는데, 아, 근데 오늘따라 바람이 많이 붑니다. 아, 바람이 많이 분다. 야, 그래도 잡어가 없으니까 살만하네. 낚시 할만하네. 그래. 가덕도는 그냥 민물새우 달아보면 그대로 막 전갱이 바로 물어 제끼는데, 여기는 전갱이가 개체수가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민물새우를 넣으니까 안 따먹네요. 제가 한 10m 앞에 지금 노리고 있는데 한번 입질을 받았는데 그 바늘털이 빼고는 지금 현재는 입질이 없어요. 민물새우가 따이지도 않고 그대로 있어요.
여기가 사람이 없는 거 보니까 여기가 거시기 한가? 사람이 없는 거 보니까 여기가 고기가 안 나오는 <laughs> 자리인가 봐요. 또 고기 없는 자리 왔다 또. 오늘 내가 왔다고 여기 감시들 다 도망갔나? 입질조차 없는데 너무한데 이거. 오자마자 이런 푸대접도 못하니 내가. 경단도 지금 하하 크릴 경단? 예, 이거 하나 들고 왔어요. 민물새우가 안되면 써볼래 했는데 그냥 교차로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두 개 물방울 모양으로. 자, 경단으로 한번 가봅시다. 경단님한테 한테 한번 물리줄란가? 경단님 한번 갑시다. 신센장님, 제가 왔다 해갖고 여기 고기 다 도망간 것 같아요. 소문 듣고 깡조사 온다고. 바람이 너무 분다.
입질하는데요.
아, 아닌데? 아직 안 던졌는데? <laughs> 여기 가족분들을 이렇게 여기에 낚시하러 오셨는데 이렇게 만나게 돼갖고 이렇게 해갖고 제 구독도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셔갖고 지금 여기서 좋은 분들을 좀 많이 만나 뵙는 것 같아요. 여기 가족 단위로 올 수 있는 곳이다 보니까 갯바위는 이제 저 혼자서 이렇게 혼자 멍 때리고 낚시하고 쉬다가 낚시하고 담배 피고 낚시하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이제 여러 사람이 같이 있다 보니까 같이 얘기도 할 수 있고 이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고기만 잡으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캐스팅. 그거 뭡니까?
크릴 농축액.
아, 크릴 농축액요?
고기들이 냄새 맡으면 미친. 이거 뿌려가지고 이제 막 홍보를 하는 거야.
아, <laughs>
처음에 한 마리도 이거 뿌리가 잡았습니다.
<laughs> 아, 진짜요?
잘 나오는데
고기 나온 데 있습니까?
지금 나왔어. 중간에.
중간에요.
중간에 지금 저기는
예.
여기는 여러
아, 뭐 안 나오지?
산초 우리 집 처음이죠.
예.
처음에는 사실 좀 힘들어. 근데 꾸준하게 만 피고 해. 꾸준하게 만 피고 해.
메가리인 것 같아요, 여러분. 크릴하니까 바로 물어버리네. 메가리 한수 크릴. 근데 여기 딱 보니까 크릴하니까 바로 메가리가 물어버리는데, 이거 대체 미끼는 아무 효과가 있다는 건데요, 그러면? 왔다. 왔다. 아하, 감시 왔다. 오이고, 힘쓰다. 오, 감시 왔습니다. 예. 한수했습니다. <laughs> 아, 뜰채지 감사합니다. 아, 뜰채지 감사합니다.
내 그보다 크네.
어우, <laughs> 자, 한수했습니다. 자, 한수했습니다. 감성돔.
자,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일단은 오늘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마무리하고 공원에 와서 감성돔 30 조금 넘는 거를 그래도 얼굴을 보고 갑니다. 예, 이렇게 오늘 여기 와서 즐겁게 낚시하고 이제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무리 정리하고 제가 어지러 놓은 거는 제가 정리를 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촌 찍자. 오늘 조항등대 잘 됐다.
아니 근데 고기가
오, 지금 없으면 어제 오후에 우리 3시 넘어서 다 봐야 돼. 지금 그래서 다 열심히 한다, 이거.
그러니까요.
그 더 하지 뭐, 안 봐요.
그래서 좀 빨리 빨리 집에 간다 아닙니까? <laughs>
더 하고 가야지. 이리 빨리 갈기가.
예? 아, 연타 나올 줄 알았더만 연타가 안 나오니까.
우리는 연탄 안 나온다. 띄엄띄엄 나온다. 들어라. 마스크 써라. 찍어줄게.
예?
아, 그러면 찍자. 얼굴 나와도 되나?
안 써도 되는데.
아, 얼굴 나와도 되냐고.
아, 얼굴 예.
아, 그래야지 유튜브 알릴까 이거.
아니, 내라라. 어차피 일단 뭐 내라라, 내라라. 아이. 자, 있어봐라.
오케이, 됐어.
예.
우리 저 카페에 올린다.
예. 한 33, 4 되겠네. 많이 나오면 35 나오겠네.
이거? 자, 여기 있잖아.
30.
이거 갖고 와봐.
자, 있어요. 몇 나옵니까? 한번 재봅시다. 한 자다. 얼마 될라나?
좀 더 이빨 내려라. 더 내려라, 더 내려라.
33이네.
이 주디를 좀 더 내려라.
33.
33. 3, 33.5.
위로, 위로, 위로. 33. 자기야, 여기, 여기.
삼촌 이름 먹고 또 우리 구독해야지.
예? 챔질하는 힘센 오빠. 챔질하는 힘센 오빠. 힘센 오빠.
힘센 오빠.
아.
오늘 구독자인데 구독자가 있는데.
그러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자 만나네. 얼떨결에.
근데 우리 집은 어찌 알고 왔는데 삼촌 커피 한 잔 마시라. 뭐 줄까? 시원한 거 줄까?
예, 아니, 괜찮아요.
뭐 줄까? 시원한 거 먹을까?
얼음물 하나만 주세요, 얼음물.
아, 가만히 있어. 우리 또 지금 부산 갈 거지?
예. 여기, 예.
가만히 있어. 아이스팩.
여기, 등대낚시공원 사모님. 예, 관리하시는 분이고, 오늘 처음 저도 만나 뵀는데, 너무 살갑게 대해주시고, 예, 너무 좋아요.
아, 아니야. 뭐를 생각해. 한 개 더 가져가라.
어머니 같이.
아이, 자, 세 개, 한 세 개 가져가라.
예.
아이, 이어라.
<laughs> 자, 말 들리시죠?
부산 가니까 가이라.
<laughs>
내 목도 어머요. 내 목도 있구나. 이어라. 물이 너무 안 맞나? 딱 됐네. 빨리 타더라.
예, 딱 됐어요.
빨리 출발해라.
자.
저 시원한 한 개 먹고.
예.
아, 맛있어?
됐다.